다 마찬가지예요. 자기 자리가 어딘지 1번, 4번, 2번 다 자기 자리 잡고 팀 전술은 될 거예요 아마. 되면. 자, 다
파이팅!
아, 잡혔어야 되는데.
까비 까비 까비. Good shot. 세진이 형.
다음에 다시 아, 나 왜 뒤에 서 있어 가만히.
오셨어요?
꼭 저런 사람 하나씩 있다니까. 작전하는데 꼭 가만히 멍하니 있어.
안녕하세요.
아, 나 지금 됐다 싶었는데.
어,
앞에!
같이 왔어요?
수영아 올려야지. 수영아 너가 올려야지.
됐다, 됐다. 다시 그거 한번 해보지.
한 명 만났어요, 준명이랑? 아, 오늘 만났어.
아, 진짜요?
병원 다녔다. 아직도 자신감이 없는 겁니까?
목 때문에?
어, 아파. 어?
뭐래요? 어?
어? 아, 진단 열심히 제대로는 못 받고 오늘은 저번에 했던 진단 그대로에다가 추가 조치.
백, 백!
약 받고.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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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네.
뛰어줘, 뛰어줘.
빨리 들고 왔어요?
어. 패스가 뒤로 가.
이렇게.
앞에, 앞에, 앞에.
백코트 안 했는데.
안 움직였어. 안 움직였어요.
자, 우리 아까 한 거 하나요, 하나.
하나.
용병 애들 있으면 하나라고 하면 안 돼. 무조건 다 영어로 돼. 겁나 머리 아파. 그래서. 막 헤인즈 이런 애들 있으면 다 해야 돼.
아, 영어로 굳이 하나는
다 알로하 1, 2, 3, 4 hi 뭐 다 해야 돼. 셔츠.
오.
Line out, line out, end line, end line.
아, 그렇겠네요, 진짜. 외국 애들 있으면.
자, 정비하고 정비하고.
한글말로 욕하면 되잖아.
아,
지금까지
그래서 다른 팀 막 LG랑 그런 데들은 막 카스, 막 구하라, 막 카라, 막 이런 거 막 그런 거예요, 진짜.
어.
지네끼리 좋아하는 거, 치토스 막 이런 거.
치토스를 좋아해요?
근데 우리는 새우깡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안 됐어. <laughs> 치토스 좋아하는 사람이 없는 거야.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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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자, 다시 하나.
하나요, 형, 하나요.
아, 뭐야?
이거.
이거야?
올라.
아, 왜 박스에서 해?
Good shot. 까비, 까비, 까비.
왜 자리를 못 잡지?
좀 더 잡았어야 되네.
붙이라니까 수비한테.
오늘 밀고 하지.
아, 인경으로 바꿔야겠다.
아, 영경이 하이로?
오.
앞에! 기영이 뛰어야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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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른쪽. 나이스 패스. 좋았다.
나이스.
앞에, 앞에.
와.
어.
여기도 백코트 안 했어. 올라가!
나이스.
나이스!
자, 우리 자 하나를 민규 형이 밑에 내려가. 자리 잡아. 둘이 바꿔 자리.
영가 뛰어오는 걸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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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해, 마무리.
와, 좋다.
아, 좋다.
오케이, 자, 사이드, 사이드.
까비, 까비, 까비.
엔드 아니라 파울이다.
자, 하나, 하나.
50분 이게 앞쪽에다가 밖에 한 70대 30 몇이면 들어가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 다시, 다시, 다시. 아니, 기영이 내려가. 엄마씨 몰아줘, 그거 아직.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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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그거를 근데 이렇게 해야지.
바뀌었어.
자, 9점 파울, 9점 파울. 기용아, 네가 하고 들어가라고. 네가 인규형이 하는 거. 얘 전술 머리 정말 좋아야 돼.
아, 맞아요.
이거 한 팀에 맨투맨이랑 쫑까지 하고 사이드 엔드 라인까지 하면 패턴이 40개 이상 돼요. 이거 다 외워야 돼.
아,
아, 진짜 그럴 것 같아.
아, 안 된다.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자, 선수 교대. 기용이랑 자리 바꾸고 인규형이 내려가서. 이게 정말 간단한 패턴인데도 이게 자리가 바뀌면 몰라. 다 그래, 다 그래.
진짜
선수들도 마찬가지. 그래서 선수도 새벽까지 패턴 그려.
음, 아,
보통도 그림 하고.
패턴 그려야 돼.
외우는구나, 이걸.
안 그러면 몰라.
어,
그리지 않으면 몰라, 진짜. 그게 문제는 내 자리만 하면 안 되니까.
어.
내가 1번 하다가 2번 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면 좆되는 거야. 혼자 가만히 멍하니 있으면 진짜 게임을 안 지켜. 코치 감독이 게임을 안 지켜. 머리 나쁘다고 생각하면 안 돼. 자, 그냥 그대로 진행, 일단 진행.
아, 머리 좋아야 되네요, 농구. 와, 진짜. 계속 해야 되네.
어.
진짜. 진도 오늘 나중에 잘하는 사람이 안 나오는구나. 알려 있어?
모르겠어.
저번에 진도 잘하는 사람 몇 명 있다 그러는데 RMC 할 때 나왔었대.
어,
제일 먼저 들어가.
나는 좀 잘 쉬었다.
그래, 좋아.
아, 나이스.
여기가 시야가 너무 좋아. 예, 예.
어, 좋아.
어, 깜짝이야.
가운데로
와, 나이스 패스.
언제 어시 놓치면 표정이 안 좋아 확실히.
어이야. 난리 났다.
언제 어시 놓치면은 이거 봐.
앞에!
아이고, 왼라.
좋아, 좋아, 좋아. 연겼다, 이거.
티키타카 했어요. 티키타카.
거의 바르샤. 거의 바르샤.
티키타카.
어? 야, 야, 그렇다더라. 아,
4, 3, 2, 아니. 시간 그렇게 끌어. 잘 팠어.
오, 몸으로 좋아.
잘 팠어.
헤헤헤. 하지, 근데. 이럴 때 안 하면 언제?
그거 한번 해볼까? 안 하네.
4, 3인가?
아,
나이스
Good shot.
민규 형을 절대 막을 수 우리 못 막아.
진짜 멋있다. 네?
신상이.
교체요?
타임 부르자.
네.
야, 6분 남았는데.
근데 이거 이 팀하고 3시까지 계속 게임하고
게임해.
아니, 한 게임, 이거 끝나고 한 게임 더 하고.
이 팀하고 똑같이
예.
게임에 게임 하는 거.
힘들어서 아니겠어.
7, 6, 5. 이 사람이 없어.
아이.
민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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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타임 불러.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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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한, 한.
자, 타임이요, 타임. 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네. 28초 남았어.
중요하지 않아. 네 마음대로 하면 돼. 어우, 드리블. 8초 되는 거 아니야?
아니지, 아니.
나이스.
아이고. Good shot.
오, 멋있다. 뭐야, 이거.
오.
3.
3? 뭐야, 들어갔어?
어, 나이스, 나이스.
들어갔어요?
맞아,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저분 괜찮은데?
네, 좋아요.
57초요.
몇 살이에요, 저분?
영주 형이 30이요.
30?
네.
Good shot.
45초, 45초!
좋아.
7, 6, Good shot.
민규 형, 민규 형. 하나는 무조건 형이 내려가야 돼.
24초요.
아유, 세 명 있는데 거기를 왜 들어가냐. 올라가야지. 안 들어가도 좋아.
7초요.
나이스 샷.
5, 4, 3, 2, 1.
6명인데. 까비.